인스테이지는 총 4라운드로 진행됩니다. 1라운드 우승 시 상금 획득과 함께 2라운드로 진출합니다. 2라운드 우승 시 상금 획득과 함께 결승에 진출하며 남은 3위는 재경기를 통해 1인만이 결승에 진출합니다. 결승전 패배 시 누적 상금 50만 원, 승리 시 누적 상금 100만 원을 획득합니다. 라운드별 우승자를 가릴 심사 방법은 유튜브 조회수, 좋아요 수 곱하기 100, 온라인 투표수 곱하기 100의 합계로 집계되며 집계는 첫 방송 종료로부터 6일 뒤 22시까지 이뤄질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정고등학교 이종찬이고요. 제가 오늘 부를 곡은 하동균님의 그녀를 사랑해줘요입니다.
잠깐 기다려줄래? 지금 데리러 갈게. 왜 자꾸 울기만 하니? 말해 말해 어디에 있니? 네가 사랑하는 사람이 너를 두고 간 거니? 집으로 데려다 줄게. 가자 가자 바람이 차가우니까 나를 울리는 그 사람이 뭐가 그렇게 좋으니? 너는 모르지 너만 모르지. 너를 사랑하는 내 맘이 걸음이 느린 내가 먼저 가지 못해서 내 자리를 뺏긴 아픈 사랑이 너의 웃는 모습이 누구보다 예쁜지 그 사람 알기나 하니 정말 정말 알고도 너를 울리니 이름 모르는 당신에게 부탁 하나만 하는데 사랑해줘요 사랑해줘요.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당신이 나 대신에 가진 너의 그녀를 함부로 다룰 생각하면 안 돼요. 사랑해줘요. 내 마음도 몰라주는 그녀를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 당신이니까 나보다 많이 사랑해줘요. 다시는 울리지는 말아요.
긴장도 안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네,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거는 제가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에일리 노래 중에 다른 것도 좀 불러주셨으면 좋겠다.
You and I, you and I. 네가 없는 이곳에 남겨진 내가 울고 있을 거라 생각하게.